추인권. 그러니까 2번에다 별표해. 41페이지 2번에 별표 추인. 의. 추인은 상대방 없는이다. 상대방 있는이다. 있는 단독행위이고 추인권은 무슨 권이다? 형성권 네모쳐. 형성권. 형성권 네모치고 형성권은 이제 행사기간이 여기 봐. 형성권 행사기간이 몇 년이냐면 형성권은 권리다. 자, 외워요. 권리는 몇 단계? 10단계 이렇게 기억해야 돼. 자, 외워요. 무효는 5단계, 권리는 10단계. 이렇게 하면 끝이 나는 거예요, 민법이. 그래서 맨 처음에 권리 일반, 그 다음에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언제, 얼마 동안, 어떻게, 그래서, 경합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10단계. 어쨌든 자, 외워요. 권리는 몇 단계? 결석하더라도 10단계를 외워야지. 아버지한테 가서 권리는 10단계다 이렇게 육하원칙을 물어봐. 육하원칙에다가 몇 개만 더 추가한 거예요. 그런데 형성권은 행사기간이 몇 년이냐면 형성권은 10년이야. 형성권은 몇 년? 즉 본인이 추인할 것인가 말 것인가의 자격을 10년간 갖고 있어. 그러면 상대방은 잘 기억해. 상대방은 본인이 10년 동안 거절할 수도 있고 추인할 수도 있으므로 10년 지나봐야 추인 안 할 것이라고 알잖아요. 그래서 일방에게 형성권이 주어지면 상대방은 법의 논리가 최고권이 주어져. 자, 여러분들 형성권, 최고권 주의해야 돼. 그래서 요 상대방은 본인에게 김씨, 당신 큰아들이 대리권이 있다고 해서 나와 거래해서 내 이름으로 등기했는데 그 추인할 것이요 거절할 것이요 답 좀 줘. 답 좀 줘. 그래서 내용증명을 통해서 독촉을 한 것이야. 최고를 했지. 이때 이 최고는 대리행위를 할 때에 대리권 없다는 것을 알고도 할 수 있는가 아니면 선의여야만 할 수 있는가 이게 문제가 돼. 그래서 일단 외워본다. 선철이는 최악이다. 시작. 한 번 더. 한 번 더. 이 말은 뭐냐면 철회하려거든 선의여야 되고 그 다음에 추인할 것인가 거절할 것인가 최고 있잖아요. 최고. 최고는 악이라도 할 수 있어. 이 사람이 먼저. 자, 아직 이따가 해줄 테니까 병은 선의인 경우는 뭐 할 수 있고 철회.
철회는 악이어야 돼, 선이어야 돼? 선이. 선처리는 이것도 다 유튜브 보고 외운 거예요. 다른 사람 하는 거. 요거 하나 유튜브 보고 건졌어. 다시 선처리는 최악이다. 좀 논리적으로 안 맞더라도 이 얘기는 되잖아. 그래서 이 사람 뭐냐면 악이라도 최고해 볼 수 있다는 거야. 그렇다고 선철 악최 어렵잖아. 즉 상대방이 물어본다고 물어봐. 추인할래 거절할래 물어봐. 그걸 물어보는 걸 최고라고 그래요. 그럼 최고는 몰랐어야 돼. 악이라도 해볼 수 있어. 왜 추인할 것인가 거절할 것인가는 본인의 의사에 따라 좌우되므로 이 사람이 대리권 없다는 거 알고 했어도 알았어도 최고는 한번 해보자 그 말이야. 알았어도. 다시 선처리는 최악이다. 그러면 최고는 악이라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최고했더니 형성권자가 주댕이를 닫고 있어. 침묵. 최고를 했더니 추인할래 거절할래 답 좀 다오 했더니 형성권자가 아무런 확답을 발하지 않으면 자, 여러분들 침묵은 거절이다. 그래서 거절한 것으로 본다. 이런 효력이 생겨. 자, 읽어봐. 자, 2번 봐. 추인의 상대방. 거기 내용은 없나? 최고 넘겨봐. 어디로 가냐면 41페이지로 한번 봐. 맨 밑에. 3번에 상대방의 권리 나오죠? 거기다가 본인 거절 시 최고가 돼 있는데 거기 봐. 상대방의 권리에다 메모해. 상대방의 권리에다가 선처리는 최악이다. 한번 써버려. 선처리는 최악이다. 상대방에다 밑줄 그시고, 자, 상대방에다 밑줄 그시고 그래서 아주 다 써버리자고. 선처리는 최악이다. 아주 써버려. 그리고 상대방의 권리 나오면 메모해 해놓고 그 다음에 선무상은 대책이 있다. 써버려. 선무상은 대책이 있다. 선처리는 최악이다. 선무상은 대책이 있다. 한번 외워보자. 선처리는 최악이다. 선무상은 대책이 있다. 일단 상대방의 권리가 나왔으니까 지금 상대방은 여기 봐. 상대방은 악이라도 최고해 볼 수 있고 철회하려거든 악이어야 돼, 선이어야 돼? 선이. 다시 선처리. <clears throat> 근데 여기에 상대방의 최고는 없잖아요, 지금. 여기는 왜 최고가 좌우하는 거 아니니까는 여기다 넣을 필요 없었어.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선의의 상대방은 철회해서 확정무효로 할 수 있고 본인은 거절해서 확정무효가 할 수 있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최고했을 때 최고를 받은 본인이 침묵을 지키면 추인한 것이야, 거절한 것이야? 거절한 것이다. 한 장 넘겨.
42페이지 갔더니 맨 위에 3번에 최고의 효과가 나와. 거기 한번 봐. 상당한 기간 내에 한번 읽어본다. 상당한 기간 내에 시작. 상당한 기간 내에 본인이 확답을 밑줄 것이요. 발하지 않으면 밑줄 것이고 발신주의라 이렇게 쓰여 있네요. 발하지 않으면 추인한 것이야, 거절한 것이야. 거절한 거다. 지금 내가 앞서가고 상대방은 지금 설명했어. 상대방은 물어볼 수 있어. 악이라도. 근데 물어봤더니 갑이 아무런 확답을 하지 않아 버린 거야. 그럼 본인이 침묵 지켰지. 그럼 추인이야, 거절이야? 거절한 것으로 본다. 효력이 확정된다. 그 말이야. 거절한 것으로. 다시 한다. 선처리는 최악이다. 일단 외워. 그리고 여기서 상대방, 악의 상대방이 최고했더니 악의의 상대방이 이렇게 물어봤더니 최고했더니 본인이 아무런 확답을 발하지 않으면 추인한 것으로 거절한 것으로 본다. 이런 효력이 생겨. 그 다음에 상대방이 선의인 경우는 철회할 수 있는데 그러면 자, 확정무효가 되는 방법이 추인도 있고 철회도 있네. 추인도 있고 철회도 있어. 그러면 상대방이 철회하면 확정무효가 돼. 본인이 추인하면 확정유효가 돼. 그러면 어느 것이 우선하냐면 외워본다. 먼저 온 것이 우선해버려. 그래서 상대방이 먼저 철회해버렸으면 확정무효가 돼. 철회 전에 추인했으면 확정유효가 되고. 상황 아시겠죠?